안녕하세요. 우리나라 사람들 돼지고기 정말 좋아하죠? 그런데 우리가 사랑하는 이 돼지고기에 아주 흥미로운 역설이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그 천덕꾸러기 취급받던 돼지고기 뒷다리살의 놀라운 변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오늘의 핵심 질문입니다. 돼지고기라면 삼겹살, 목살, 갈비 정말 부위별로 다 꿰고 있을 정도로 진심인 한국에서 도대체 왜 어떤 부위는 팔리지 않아서 냉동 창고에 잔뜩 쌓여만 있는 걸까요? 정말 미스테리하죠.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무려 오십팔 점 구 퍼센트. 이게 뭐냐면요. 이천이십 년 구월 기준으로 우리나라 돼지고기 재고량 전체에서 뒷다리살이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그러니까 창고에 쌓인 돼지고기 절반 이상이 뒷다리살이었다는 거죠. 와, 문제가 정말 심각하다는 게 이 숫자 하나로 그냥 바로 느껴지네요.
자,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왜 우리는 유독 삼겹살과 목살 같은 특정 부위에만 열광하게 됐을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 조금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서 역사적 그리고 문화적인 배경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생긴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구워 먹는 삼겹살 문화가 막 떠오르기 시작해요. 근데 공교롭게도 이때 들어온 돼지 품종이 지방이 적은 살코기 위주였던 거죠. 전통적으로 뒷다리살은 수육으로 많이 먹었는데 지방이 적어지니까 예전 그 맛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다 구십 년대에는 일본으로 살코기 부위 수출이 대박이 납니다. 그래서 너도 나도 등심, 뒷다리살 생산에 집중했죠. 그런데 이천 년대 들어서 갑자기 그 수출길이 딱 막혀버린 겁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팔려고 잔뜩 만들어 놓은 뒷다리살이 그대로 재고로 쌓이게 된 거죠. 정말 수십 년에 걸쳐서 만들어진 구조적인 문제였던 거예요.
소비자들이 느끼는 차이는 아주 명확했습니다. 왼쪽 삼겹살, 뭐 설명이 필요 없죠. 기름지고 고소해서 구워 먹으면 정말 맛있잖아요. 반면에 오른쪽 뒷다리살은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많아서 건강에는 좋을지 몰라도 자칫 잘못 요리하면 퍽퍽하고 질기다는 인식이 딱 박혀버린 겁니다. 구이 문화의 슈퍼스타가 된 삼겹살과 전통 요리에서조차 설 자리를 잃어버린 뒷다리살, 그 차이가 이렇게 벌어진 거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그냥 여러분, 뒷다리살로 새로운 요리 만들어 두세요. 이렇게 캠페인만 하면 사람들이 갑자기 뒷다리살을 막 사 먹을까요? 쉽지 않죠. 한번 굳어진 식문화라는 건 그렇게 쉽게 바뀌지 않거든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통찰이 나옵니다. 해결책은 완전히 새로운 걸 만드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가 가장 잘 알고 가장 익숙한 전통적인 요리에서부터 변화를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흐름을 바꿀 전환점입니다. 이 퍽퍽한 뒷다리살을 구원하기 위해 아주 오래된 우리의 전통에서 찾아낸 비밀병기가 등장합니다. 그 비밀 병기의 정체는 바로 누룩입니다. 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막걸리 만들 때 쓰는 누룩 맞아요. 이 누룩 안에는요, 전분이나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바로 이 효소가 뒷다리살의 운명을 바꿀 열쇠였던 겁니다. 과정은 생각보다 아주 과학적이고 간단해요. 먼저 질긴 뒷다리살을 얇게 썰고요. 누룩으로 만든 특별한 양념에 재워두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누룩에 있는 효소들이 고기 속으로 침투해서 질긴 단백질 조직을 부드럽게 막 분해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 결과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부드럽고 풍미는 더 깊어진 완전히 새로운 기능성 불고기가 탄생하는 겁니다. 뒷다리살의 가장 큰 약점이었던 질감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버린 거죠.
이 누룩을 이용한 혁신은요, 단순히 불고기 하나 맛있게 만드는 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아예 이 뒷다리살이라는 부위의 미래 자체를 완전히 새롭게 그리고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 정말 다각도로 접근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뒷다리살을 그냥 한 덩어리로 보는 게 아니라 마치 고급 소고기처럼 부위별로 여섯 개 근육으로 세세하게 나누기 시작했어요. 이걸로 간편하게 즐기는 불고기 전문점도 생기고 고급 베이컨이나 독일식 슈니첼 같은 고부가가치 제품도 만들고요. 또 요즘 대세인 가정간편식 밀키트 시장에도 부드럽고 저렴한 뒷다리살을 공급하고 있죠. 심지어 쿠킹 클래스를 열어서 가공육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까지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건 그냥 요리법 하나가 아니라 고기를 자르고 팔고 즐기는 방식 전체를 바꾸는 시스템적인 변화인 겁니다.
자, 그럼 이 뒷다리살의 화려한 컴백이 과연 우리 경제에 얼마나 큰 의미가 있을까요? 그 엄청난 잠재력을 이제 숫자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세분화한 뒷다리살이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하기만 해도 연간 삼천백육십오억 원의 추가 이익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기에 누룩으로 만든 기능성 양념육까지 성공하면 무려 사천사백칠십팔억 원입니다. 와, 냉동창고에서 잠자던 고기가 그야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되는 순간이죠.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돼지고기 중에서 가장 외면받고 가장 값쌌던 부위가 우리의 전통 기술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나서 가장 혁신적인 부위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요? 이 놀라운 뒷다리살의 변신이 앞으로 우리의 저녁 식탁을 또 어떻게 바꿔놓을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신가요?